안녕하십니까. 장안대학교 항공관광과 이십일 학번 이승은입니다. 저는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수님의 일 대일 피드백을 통하여 영어 질문의 답변을 완성해가며 자신감 있게 답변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영어 구조뿐만 아니라 발음, 발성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알려주신 덕분에 더욱 자연스럽게 영어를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비 장안항공인 여러분도 다양한 어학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많은 경험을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안대학교 항공관광과 이십일 학번 이다은입니다. 저는 외항사 영어 프로그램을 통해 직접 만든 문장을 동기들과 나누어 보며 문장 구조를 쉽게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교수님께서 실제 영어 회화에서 사용되는 표현들을 가르쳐 주시며 면접 답변에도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예비 장안 항공인 여러분들도 하루빨리 저희와 함께 소중한 가르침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